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사차지라고 합니다. 제 목소리를 유튜브에 보여드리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어, 앞으로 유튜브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클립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는 거는 이제 그만 끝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정말 긴 고민 끝에, 고민 끝에 더 이상 클립이 아니라 제가 원래부터 하고 싶었던 일본 노래 쪽의 가사, 번역, 발음 영상을 올린 쪽으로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아, 일단 우선 너무나 긴 공백기 끝에 이러한 소식을 전달드리게 되어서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무기한 휴식 공지를 올릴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삼 개월 정도 쉬지 않을까 추측했습니다만 생각보다 더 안 좋아진 상태와 채널 방향성에 대한 고민으로 인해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휴식 중에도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증가하여 굉장히 기쁘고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아마 지치고 구독, 구독을 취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미 떠나가신 분들, 그리고 클립을 보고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끝까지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에게 이러한 소식을 전달드리게 되어 다시 한번 죄송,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방향성을 트는 가장 큰 이유는 책임감을 잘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클립을 따는 당사자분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모든 분들이 제가 앞으로 양질의 클립과 일정한 주기의 클립을 업로드할 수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확실하지 않다고 대답해드릴 것 같습니다. 어, 평소에 힘들었던 상황과 개인적으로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게 좀 필요했다 보니 방송에 더 이상 못 찾아가고, 그래서 클립을 무엇으로 따야 할지도 파악하기 힘들어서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한테까지도 피해가 갑니다. 다시 보기를 보고 클립을 딸 수는 있습니다만 이것 역시 개인적으로 휴식 시간을 길게 지내버리는 탓에 다시 보기를 시청할 시간 및 여유가 없었고, 그래서 방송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클립 장면을 기억해뒀다가 다른 방식으로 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음, 휴식 시간이 많이 길어가지고요. 이런 방식은 좀 많이 늦춰졌죠. 남들과 다르게 휴식 시간이 길기도 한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현 상황이 무조건 푹 쉬는 것으로 개선될 줄 알았습니다만 거의 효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힘들었던 시간이 많아지고 이로 인해 더 쉬고 싶다는 욕구가 발생하여 장시간 휴식을 취하지만 휴식을 취하는 와중에도 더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바람에 많이 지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무리하지도 않으며 내가 재밌어하는 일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평소 취미로 제이팝을 듣는 것이 떠올랐습니다. 다른 분들이 올려주신 영상의 한국어 자막을 보면서 아, 이렇게도 고칠 수 있는데 라는 생각도 자주 하는 편이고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내가 좋아하는 번역으로 자연스럽게 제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본 노래 영상 업로드라는 결정에 이르렀습니다.
추가로 이전에 올라온 클립 영상들은 일부 공개를 돌릴 생각입니다. 이전 방향성과 선을 긋고 혼란을 없애기 위해 내린 결정이니 아무쪼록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클리퍼의 사차지가 아닌 개인의 사차지로 바뀌었으니 커뮤니티나 이런 곳에서 개인사를 조금 푸는 것도 아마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계속 클리퍼로 남아있으면 여러분들과 당사자에게 피해만 남겨주는 게 아닌가 싶어 정말 긴 고민 끝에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러한 방향성에 불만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구독 취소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구독자가 영 명이 되더라도 저는 진짜 상관이 없어요. 네, 편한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방송에 하나의 시청자라는 신분은 사라지지 않으니까 방송에서 제가 보인다면 반갑게 인사하시면 안 됩니다. 친목으로 밴당해요. 네, 그냥 눈으로. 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과 막 입문하신 여러분, 그리고 제 클립을 좋아해주시던 모든 여러분들께 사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이메일이나 X 쪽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